예, 안녕하세요. 훈쌤입니다. 어, 제가 뭐 소식을 하나 전할 게 있어가지고요. 어, 항서제약 홈페이지에 가면 어, 올라와 있겠지만 어, 구월 일일 월요일 한국 시간으로는 두 시부터 어, 시작되는 것 같은데, 그 이번에 항로이 제약 이십오 년도 반기 보고서에 대한, 반기 보고서는 이미 나왔고요. 어, 반기 보고서에 대한 설명회가 개최됩니다. 여기에 이제 뭐, 어, 뭐 재무제표, 어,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경영 성과 이런 거에 대해서 깊이 있게, 어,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회를 마련하기도 하지만, 또 경영 성과, 주요 업무 진행 사항, 그리고 우리들의 관심 사항에 대해서 질문을 받고 투명하게 소통을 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온라인이에요. 그래서, 어, 질문을 하는 방법은 팔월 이십오일부터 팔월 이십구일까지입니다. 팔월 이십오일부터 어, 내일이죠. 내일부터 이십구일 금요일까지, 금요일 오후 네 시까지입니다. 여기 보면 이제 공식 웹사이트에서 요, 어, 질문 사전 접수라 그러더라고요. 여기다가 질문을 남기시면 되시고, 이메일은 여기, 예, 여기다가 질문을 남기시면 이 질문을 취합해서 예, 구월 일일, 어, 반기 보고서 설명회 때 예, 온라인으로 예, 답변을 주는 거고요. 어, 실시, 온라인이니까 실시간으로 어, 방송이 됩니다. 그거는 여기 예, 로드쇼 뭐 여기 있다 그러더라고요. 예, 여기 들어가서 항서제약 반기 보고서, 어, 링크를 클릭하면 실시간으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예. 여기서 뭐 우리가 궁금했던 것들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요? 어, 그래서 구월 일일 월요일 한국 시간으로는 오후 두 시부터 예, 요 사이트 로드쇼 여기서 이제 항서제약 반기 보고서, 음, 그 링크를 클릭하면 어, 뭐 재무제표에 대한 얘기도 나오고 경영 성과에 대한 얘기도 나오겠지만, 우리들이 궁금해하는 투자자들이, 어, 궁금해하는 사항도 예, 소통이 될 수 있을 거라고 하니까, 어, 질문은 여기, 여기 두 군데를 통해서 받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질문도 한번 해보시고요. 구월 일일 뭐 우리가 궁금한 사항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어, 방송을 했습니다. 네, 일정 한번 알아두시고요. 네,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주말 되세요.